영혼의 페이지를 펼쳐봐.
망설이지 말고 네 판단을 믿어.
정면 공격 혹은 측면.
물고기가 잡히는지 볼까?
몸을 던져라.
산에 울린 용의 포효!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
울어버릴 거야. 별들아, 영웅을 위해 빛나렴.
용의 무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좀 아프네.
흠뻑 취하라.
죽을 각오로 패자는 제가 되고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 겁을 상실했군.
초대받은 자들이 심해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
나와 함께면 우린 모든 해곳들아 내일을 위해 피어나렴.
이 힘은 과거와 달라.
우리의 마음의 평화!
망가를 바치리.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 흠뻑 취하라. 초대받은 자들이 심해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
각오하시지. 흑, 돌격! 이 몸의 차례야. 별들아, 영웅을 위해 빛나렴. 죽을 각오로 패자는 제가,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용의 무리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율법이 무별에 퍼지게. 패자는 제가 돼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용의 무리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이게 바로 영원이야.
초대받은 자들이 심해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
답을 받아줘.
들어줄 수 없군.
눈 감지 마. 바다가 연애를 연주하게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흠뻑 취하라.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
흑백으로만 나뉘면 지루할지도. 흑, 돌격!
수호는 내 사명이지.
물결을 깨울 이게 바로 영원이야. 궁지에 몰려 발악하고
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
눈 감지 마. 바다가 연애를 연주하게.
흠뻑 취하라.
저울추가 내 손에 있다. 나를 위해 싸우라.
이 힘은 과거와 달라.
패자는 제가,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 와, 날아올랐네. 답을 받아줘.
쓰러질 수가 없군.
인간 누구나 죽는다.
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 흠뻑 취하라.
눈 감지 마. 바다가 연애를 연주하게. 흑백으로만 나뉘면 지루할지도 죽을 각오로. 물결을 깨울 준 이게 바로 영원이야.
만물을 바치리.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
꿈속으로 돌아와. 변함없이 이어진.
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
답을 받아줘. 저울추가 내 손에 있다. 나를 위해 싸우라.
수호는 내 사명이지. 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눈 감지 마. 바다가 연애를 연주하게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흠뻑 취하라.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